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때 운동 세트 간 휴식 시간을 어느 정도 가져야 가장 효과적인 운동을 할 수 있고 근육량을 빨리 증가시킬 수 있을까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근비대 훈련 중 운동 세트 간 휴식 시간이 길어지면 근육에 효과적으로 부하를 줄 수 없어 삼십 초에서 육십 초간의 휴식 시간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 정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육 년 슌펠드 박사의 긴 세트 간 휴식 시간이 근력과 근비대를 모두 향상시켰다란 연구 내용에 의하면 세트 간 휴식 시간을 일 분 가진 그룹과 삼 분 가진 그룹으로 나누어 실험을 하였는데, 근력 향상은 물론 근비대 부분에서 역시 삼 분간 휴식을 취한 그룹이 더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최근엔 휴식 기간이 길수록 충분한 힘을 되찾고 이 충전된 힘을 바탕으로 더 많은 무게 혹은 더 높은 횟수로 다음 운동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근육에 더 많은 부하를 줄 수 있다는 학설이 보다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때문에 요샌 많은 보디빌더들도 이 분에서 오 분 정도의 휴식 기간을 갖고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보디빌더들은 아직 마법의 휴식 시간을 찾지 못하고 각기 다른 세트 간 휴식 시간을 갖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힘이 재충전되는 시간이 운동의 강도나 사람에 따라 각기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이두나 삼두 같은 소근육들은 하체와 같은 큰 근육보다 휴식 시간을 짧게 갖는 것이 좋으며, 같은 데드리프트 운동이더라도 스모 데드리프트보다 동작이 크고 약 이십오에서 사십 퍼센트의 에너지가 더 소요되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의 경우 스모 데드리프트 운동보다 더 긴 시간 휴식을 해줘야 에너지가 재충전되는 것입니다. 또한 같은 백 킬로그램의 무게로 운동을 수행했다 하더라도 누군가에게 백 킬로그램은 가벼운 무게일 수 있고 누군가에겐 온 힘을 다 짜낸 무게일 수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완벽한 휴식 시간이 정의 내려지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이크 이즈레텔 박사는 가장 간편한 진단을 내렸습니다. 세트 간 휴식은 호흡이 정상적으로 돌아올 때까지 가지면 된다 라고 말이죠. 하지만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중엔 바쁜 일과 때문에 운동 가능한 시간이 너무 짧아 오 분씩이나 쉬는 것에 조바심이 생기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운동하시는 게 가장 좋을까요? 바로 드랍 세트가 대안법이 될 수 있습니다. 드랍 세트란 실패 지점 근처까지 운동을 수행하신 후 무게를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낮춘 후 쉬지 않고 바로 운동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줄리우스 핑크 박사의 연구에 의하면 구십 초 정도의 세트 간 휴식을 가지며 운동한 그룹보다 일 세트에 세 번의 드랍 세트를 진행한 그룹의 근비대 성장이 약 두 배 가까이 컸다고 합니다. 또한 운동 가능 시간이 짧은 분들은 유산소 운동을 따로 진행하기가 힘든데 드랍 세트처럼 쉬지 않고 진행하는 운동의 경우 어느 정도의 cardio 운동 효과가 있다는 점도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어느 정도 세트 간 휴식 기간에 대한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자면 일 번, 높은 중량으로 운동하실수록 큰 근육을 훈련하실수록 충분히 긴 시간을 휴식하시고 다음 훈련을 진행하세요. 세트 간 휴식 시간은 약 이 분에서 오 분이 적당합니다.
이 번. 휴식 시간을 정확히 모르겠다면 호흡이 정상화될 때까지 휴식하세요. 삼 번. 운동 가능 시간이 너무 짧아 쉴 시간조차 없다면 드랍 세트를 활용하세요. 논문과 연구는 꾸준히 발전되는 만큼 현재의 학설이 정답이란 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적절한 휴식 시간을 몰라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을 바탕으로 보다 빠른 득근이 가능하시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